제가 그 읽어본 어, 의학 그 서적 중에 한 권을 소개해드리면 어, 블로장생 탑 시크릿라는 책이 있는데 저자는 어, 신야 히로미 박사인데 예, 일본인으로서 예, 하버드 의대 교수님이십니다. 예, 이분은 대장 내시경으로 그 약 오만 번의 그 대장 내시경을 기록한 분인데, 이분이 대장 내시경으로 그 대장의 용종을 제거하는 기술을 어, 만들어서 어, 그 세계적으로 어, 그 보급시킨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분이 약 오만 번 정도 사람의 대장, 대장을 내시경으로 들여다보니까 어, 젊은 사람이든 늙은 사람이든 장이 선홍색으로 깨끗한 사람은 어, 건강해서 오래 사는 반면에 장이 아주 에, 녹색으로 지저분하고 끈적끈적하고 이런 대장을 가진 사람들은 어, 암이나 다른 여러 가지 질병으로 어, 고생을 하더라. 이렇게 그 깨닫고 어, 어, 다른 역으로 말하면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어, 오래 장수할 수도 있고 또 어, 단명할 수도 있다, 이런 주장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어, 이분이 에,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 우리가 음식을 먹는데 에, 효소가 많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 에, 효소가 많은 음식이 에, 통곡류고 야채고 과일이고 어, 동물성 중에서는 어, 육고기보다는 예, 어류에 예, 효소가 많이 들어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 음식을 먹는 게 방법 중에서 식물성과 동물성의 비율을 따졌을 때 에, 식물이 팔, 동물이 일, 이렇게 구분하거든요. 팔 대 일로 구분하는데 이분의 주장은 간단합니다.